그 다음에 우리 식의 값 볼게. 우리 이제 예를 들어서 음, 이런 식이 있어. 삼 엑스 더하기 오. 이런 삼 엑스 더하기 오라는 식이 있어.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x는 이를 대입할 거야. 우리 대입이 뭐냐면 어, 여기 x에다가 이를 집어넣는 거야. x에다가 문자 대신에 이 숫자를 집어넣는 거지. 근데 우리 요거랑 요거 사이에 뭐가 있다고 했지? 삼하고 x 사이에는 곱하기가 있는 거야. 우리 곱하기 생략된 거야. 그래서 여기다가 이를 대입하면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오가 되는 거지. 그래서 육 더하기 오에서 십일. 이렇게 대입을 해주면 돼. 그래서 우리가 아, 또 음수 계산할 땐 항상 마이너스 계산 있어야 돼. 왜냐면 우리가 이렇게 쓰면 이 빼기 일이잖아. 그러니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일에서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한번 문자 볼게. 자, 오 엑스 빼기 삼이야. 그럼 x 대신에 이를 넣는 거야. 얘는 x 대신에 삼을 넣는 거야. 그럼 오, 삼, 십오에서 삼 빼니까 십이. 얘는 마일을 넣어. 그럼 오 곱하기 마일은 부호 오인데 부호 다르니까 마이너스 빼기 삼. 둘이 부호 같으니까 더하고 공통부호 붙이고. 얘도 둘이 곱하면 이십, 부호 다르니까 마이너스. 둘이 부호 같으니까 더하고 공통부호 붙이고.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어렵지 않지? 자, 그럼 한번 볼게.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 마이너스 할 때는 괄호를 해야 돼, 이렇게. 그렇게 해야 마마 만나서 얘가 플러스로 바뀌는 거야. 그럼 칠 더하기 일은 팔 이렇게 되겠지. 얘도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우리 얘네들은 지금 부호가 다르니까 빼. 큰 녀석 부호 붙여. 오분의 십은 약분하면 일분의 이니까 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제곱을 하고 마이너스 사에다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다시 해줄까? x에다가 여기 마이너스 있고 요, 요렇게 다 똑같이 적을게. 요렇게 있고 여기에다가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고 x 대신에 마이너스 일 넣는 거야. 여기 곱하기 있고 요렇게. 자, 그러면 일단 제일 먼저 괄호가 요 안에 있으니까 얘네 먼저. 그러면 마마 만나서 플러스 일이 되고 이렇게 얘는 둘이 부호가 같지 더하기로 바꿔. 둘이 부호 같으면 플러스, 그리고 둘이 곱해. 일의 제곱은 그냥 일이죠. 그래서 오 이렇게 되면 돼. 그 다음에 요, 요거 지금 이걸 구분해야 돼. 지금 사 번 봐봐. 얘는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제곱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얘, 얘는 방금 마이너스 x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를 붙이고 제곱을 했는데 얘는 제곱하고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그치? 마이너스 일을 제곱하면 일이고 앞에 빼기 있고 얘는 둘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였으면 플러스로 바뀌지. 둘이 부호 다르니까 빼고 큰 녀석 부호 붙이고 이렇게 해주면 될 거예요. 그럼 우리 일시정지하고 일 다시 일, 일 다시 이 풀어봅시다.